안녕, 트윙클 트윙클 리니입니다. 와, 오늘 제가 달고나 커피를 한번 조금 먹, 먹어볼 건데요. 제가 이거 찍기 전에 조금 먹어봤는데요. 조금 뭔가 써요. 조금 뭔가 근데요. 이모가 만드는데요. 설탕 엄청 많이 넣었대요. 여러분들 이게 달고나 커피인데요.
야, 엄마 거 젖어 위에가.
어때요? 여러분들 이거 어때요? 예뻐요? 안녕하세요 하세요.
여러분 안녕, 나 유리 엄마예요.
여러분들 이거 남은 거 섞어볼게요. 엄마 내가 나 이거 조금만 먹어볼래. 어?
어, 섞어. 잠깐만 섞어야 돼.
내가 섞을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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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니 흘려 흘려 흘려. 흘릴까봐 그래. 너무 많아서 질질 흘려. 아, 너 섞어봐.
<laughs> 혼자 뭐 하는 거야 이러고 있는데 이거.
사진 찍기 좋겠다, 예뻐서.
사진 찍었어.
우와!
나 조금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바로 보기. 아주 소박한 약속. 여러분들 보도록 해요. 시작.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 흰 눈이 꽃잎처럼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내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 그래서.
다음 내려와!
자, 자. 가온이 이행을 따라하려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루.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야 칠공주 중에서.
아이고, 이쁘네.
오, 쟤 너무 무서워. 오늘이 우리처럼 사랑해 하늘이 주는 날까지. 난 그대 사랑이 되고 내 그대 영원히 되고 오늘 우리처럼 사랑해 하늘이 주는 날까지.
자, 빨리 덮어주세요, 이제.
여러분들 지금부터 콜라 맛젤리 에이에스엠알.
더워. 이, 삼, 아! 아, 이 아파. 어?
누구 알아?
누구?
아빠 이 춤 잘 알아.
그러니까 해봐. 찍어줄게. <laughs> 이거 뭐 줄게요? 음, 그거 잘 춘대, 아빠.
아빠 이 춤 잘 알아.
나도 샀었어, 이거 학교 다닐 때. 중학교 때 샀었어.
또, 또, 또. 또, 슬퍼! 봐봐요, 여러분들. 보셨나요? 여기까지. 달고나 커피 올까? 이모 달고나 커피 어딨어?
없어. 할머니한테 가봐.
할머니한테 줄게요. 할머니한테 한번 가볼게요. 할머니 달고나 커피 한 입만 먹어볼게요.
네, 이거 의견 청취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기다려.
뭐? 예. 아, 깨어나긴 했는데 지금 상태가 제정신이 아니라 우리가 말을 한다고 해도 그 검찰 쪽에서 지금같이 당연히 힘들 것 같습니다.
너무 써요. 여러분들, 이거 기계로 했는데 너무 써요. 지금 못 먹겠어요. 포기, 포기, 포기. 여러분들, 저 뭔가 외톨이 하는 것 같죠? 신발 아니죠? 신발에 신발 신으러 갈게요. 둘, 갖고 미스터 트롯 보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세요.
이찬원 일 등이네.
꼭 보세요. 신발 어딨죠? 신발 안 봐도 포기. 아, 잠깐만. 동생들을 도와줘 볼게요.
이거야.
엄마는 지금 미스터 트롯을 보고 계신답니다. 달고나 커피를 마시면서. 라니입니다. 지금 고기를, 소고기를 먹고 계신답니다. 여러분들, 왜 그래요? 아,
언니.
저 어디였어? 최초 공개. 할머니, 저. 저 사촌 언니 최초 공개, 사촌 언니. 저 최초 공개. 여러분들, 이 썸네일을 찍어야 되겠죠? 달고나 커피? 아, 썸네일 찍을게요. 자. 카.
너무 이상하게 찍는 것 같아요.
누가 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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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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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음, 무서워. 아닌데? 그러면? 자, 징징 언니가 놀아줄게요. 일로 오세요. 여러분 안 되겠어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야, 진이 아니야, 징징이야.
징징아.
징징. 징징이.
얘는 징징, 얘는 중독이.
내 핸드폰 중독이야. 핸드폰 중독.
<laughs>
<laughs>
안녕, 징징아. 쟤는 중독이에요. 얘는 빽빽이에요. 소리를 많이 질러서요. 우리 집에는 빽빽이.
진짜 뭐 하는 거야?